내 가방.
<laughs>
선캡 예쁜 거 있나 했는데 너무.
마늘빵 사러 가.
마늘로 만들어진 빵?
마늘로 만들어진 마늘빵을 사러 갑시다.
맛있겠다. 엄마 이거 실리 너무 커.
아, 또, 나 또. 이따 차에서 빼줄게.
옛날부터 빠진
싫어. 나는 옷을 계속 뺀단 말이야.
옷이 잘 보여?
하늘, 소리가 충분한 같이 생겼지만 나무. 자동차다. 근데 위는 그냥 하얗다.
저 멀리를 봐야지.
어? 어디?
북한이야, 저쪽.
진짜?
응, 북한을 조망하실 수 있다잖아.
위로 올라가자.
뭐야? 엄마 좀 볼게.
난 안 보여.
네가 볼 줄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보여?
아니, 더 올라. 나봐, 나봐.
왜?
저 아파트 뒤에가 보여.
승현아, 선크림 발랐니? 선크림?
어?
선크림 발랐어?
응.
저 아파트 뒤가 보여.
<laughs> 아파트 뒤가 뭐야?
저기 계단 내려가.
여기? 이건 올라가는 거겠지. 아, 저기 그냥 1층 가는 계단이야?
아, 뭔지 볼래.
아.
어떻게
이거.
내려가는 데야. 거기까지만 가.
됐지?
문이 닫혀있어.
아, 문이 닫혀 있어?
아, 네.
지나가.
승현아, 엄마가 좋아하는 미니소, 아빠가 좋아하는 ABC 마트.
표정 봐.
아빠 ABC 마트 갈 테니까, 아빠는 ABC 마트 갈 테니까 승현이는 엄마랑 미니소 가.
<laughs> 다시 해봐. 응, 아빠 그거 다시 해봐. 엄마가 좋아하는 미니소 그거.
엄마가 좋아하는 미니소, 아빠가 좋아하는 ABC 마트.
<laughs>
<laughs> 이따 봐.